이 방송은 최정안의 타로스쿨과 타로코리아의 지원으로 제작되고 있습니다.
여보세요? 네, 전화 연결됐습니다.
네, 네.
네, 어떤 고민으로 전화 주셨어요?
아, 저는 남자친구 때문에요.
네.
지금 같이 살고 있는데, 어, 헤어져야 되는지, 아니면
네. 아, 네.
같이 계속 인생을 함께 해야 되는지.
예. 지금 두 분이서 그렇게 같이 동거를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일 년 반 정도 됐어요.
일 년 반 정도 되셨고요.
네.
예. 근데 왜 지금 그런 마음의 결정을 하게 되신 건가요? 갈등을 하고 계세요?
음, 그러니까 성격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성격이 안 맞는 것 같다고요?
네.
예, 혹시 실례지만 두 분은 뭐 잠자리 관계는 뭐 원활하신가요?
그런 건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성격이 너무 제가 좀 너무 내성적이고 그리고 그분은 좀 폭력적이에요.
네. 네. 아, 폭력적이라고 하시는 것은 좀, 음, 직접적인 일이 있었나요?
어, 그런 상황도 많았고 뭐 정말 때리거나 이러진 않는데 뭐 언어 폭력이라든지
아, 네. 네.
제가 너무 힘들어요, 그런 게.
아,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이 사람을 끝까지 만나야 하는가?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네, 선생님 나와주세요.
네.
네. 남자친구랑 지금 꽤 오랜 기간 함께 동거를 하셨는데 이제 헤어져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를 고민하고 계신 것 같거든요.
음,
그 과정 중에 남자, 남자친구분의 어떤 폭력적인 성향이 뭐 실제로 물리적인 폭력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좀 위협을 느끼고
네, 네.
음,
있으신 것 같으시거든요. 근데 본인은 본인의 문제점을 이제 소극적인 것이라고 생각하고 계시고요.
네. 네.
예, 그 카드를 보면서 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네.
예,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두 분 사이의 마음인데 그 두 분 사이의 마음이 아직 남아있어요.
네.
두 부분이 서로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거든요.
음,
근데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남자분이거든요.
네.
남자분이 좀 조금 자기 주장이 강하시고 좀 더 좀 이렇게, 그리고 본인은 또 그 남자분은 좀 시-, 그런 모습에 좀 실망하고 이런 모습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두 장의 카드거든요. 이 카드는 뭐냐면 이제 대인관계 기술이 부족하다는 카드고요.
네.
이 카드는 좀 되게 소극적이라는 카드예요. 사실은 사람들이 잘, 잘 모르는 게 뭐냐면 그, 그 폭력이 일어난 상황이 어떤 대화가 부재됐을 때 혹은 그 대화가 대화로 통할 수 있는 문제가 해결이 안 될 때 그런 일이 유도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본인이 조금만 더 자신의 이야기를 적극적으로 이야기하고 문제를, 문제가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향 쪽으로 초점을 맞추면 이 문제는 해결될 수 있거든요.
네.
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제가 말씀드리냐면 두 분 사이에게는 아직 사랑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네.
이거는 우리가 해결해야 될 어떤 작은 문제일 뿐이지 그게 포기해야 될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여기 이렇게 사랑이 남아있기 때문에요.
음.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지금 당장은 문제가 쉽게 해결될 것 같지는 않거든요.
네.
하지만 이 문제는 차츰차츰 조금씩 사라져갈 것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 문제가 그 남자만의 문제도 아니고 여자만의 문제도 아니거든요.
네.
두 분이 조금씩 더 다가가려는, 그
네.
네.
남자분은 좀 강력한 그 공격 성향을 좀 줄이고 여자분은 어떻게든 문제, 문제를 대화로 풀어나가려고 노력하는 이 모습이 있을 때 이 문제는 어, 저, 조금씩 조금씩 잦아들어가면서 해결되어 갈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정아 선생님 의견이셨고요.